미스터 트롯의 결승전이 다가 생방송될 예정이라니요. 정말 매우 기대되는 이벤트인데 여기에 가장 놀라운 사실은 바로 우리의 아이돌 황영웅가 심사위원으로 나선다는 것입니다. 이런 소식을 듣고서 누가 안 기대될 수 있겠어요? 황영웅을 심사위원으로 맡긴 주최 측은 정말 천재인 것 같아요. 그가 앉을 자리는 왕자님처럼 특별하게 꾸며져 있을 정도니까요. 하지만 황영웅은 그의 겸손한 성격으로 그런 특별한 자리를 거절했다고 합니다. 심지어 선배들인 진성, 장윤정, 김연자 등 앞에서 자리를 차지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고 하네요. 이게 바로 우리가 황영웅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. 그의 겸손함과 예의. MC 김성주도 황영웅의 이런 태도를 칭찬했습니다. 뭐, 그럴만한 게 이번 결승전에서 황영웅의 역할은 정말 중요할 테니까요. 그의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은 물론 그 자체로도 대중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황영웅의 출연만이 이번 결승전의 특별한 점은 아니에요. 톱7 참가자들이 준비한 공연도 정말 기대되죠. 이들은 새로운 곡과 예전 곡을 선보일 예정이고 각자의 고유한 공연 스타일로 관객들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. 결승전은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참가자들이 서로 교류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승자 발표. 이 순간은 정말 숨막히게 기다려지는 순간인데 우승자에게는 단순히 상금과 타이틀뿐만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큰 도약을 의미하니까요. 이 밤이 우리에게 어떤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지 너무나도 기대됩니다. 황영웅, 그리고 미스터트롯 결승전, 화이팅!